안양의 명학공원이 차별없는 공원으로 탈바꿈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용하도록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해 새로 조성하는데요. 안양에서는 첫 사례로 내년에 새 모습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양시 안양 팔 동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명학공원. 옛 가축위생사업소를 매입한 안양시는 지난 이천구 년 약 만 천이백 제곱미터의 부지를 명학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와 체육시설, 산책로 등을 갖춰 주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제공했습니다.
여기는 노인들이 많아요. 여기 아침 먹고 아홉 시쯤 나오면 열한 시까지는 그냥 운동하고 앉아 얘기하고 놀다 가니까는.
조성된 지 십사 년 된 명학공원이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한 공원으로 바뀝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남녀노소 누구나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공공 디자인을 말합니다. 명학공원은 주민들의 요청에 따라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 참여를 결정했고 경기도 공모에서 선정돼 예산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안양아트센터 문화의 거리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거든요. 명학공원과 안양아트센터를 같이 하는 걸로 추진이 됐었습니다. 주민협의체에 계신 분들이 아, 명학공원은 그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으로 같이 추진했으면 좋겠다 하는 전체적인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경기도 공모에 그 신청을 하게 됐고 그 결과 그 선정이 되게 돼서
안양시는 새 단장하는 명학공원에 도비와 시비 등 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블록이나 휠체어 이용자 등 교통약자를 위한 편의시설을 늘리고 장애인과 노인들을 위한 전용 체육시설도 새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어린이 놀이터는 장애아동과 비장애아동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통합 어린이 놀이터로 꾸밀 계획입니다. 명학공원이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새 단장하면 안양 지역의 스무 개 근린공원 가운데 첫 번째 차별 없는 공원이 됩니다.
보통 이제 기반 시설이라 하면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공동시설은 모두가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모두 공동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런 의미에서 첫걸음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다른 사업 추진할 때도 이런 사업, 이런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추가가 돼서 반영이 돼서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시설물이 됐.
안양시는 올해 유니버설 디자인이 담긴 실시 설계 용역에 들어갈 예정으로 내년 시월 새 모습의 명학공원을 주민에게 개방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